네, 안녕하세요. 윤우입니다. 오늘도 얼음땡 온라인 할 건데요. 이거 얼음땡 온라인 계림TV 이거 그 사람이랑 같이 할 건데요. 그 사람이 저 누나여서 좀 이따 같이 할 건데, 일단은 누나가 카트라이더 C 플러스 중이라서 저 먼저 할게요. 들어갑니다. 일단 <laughs> 카트라이더 C 플러스.
와!
오, 3등입니다. 치고 나가네요. 슈! 오, 나가졌다.
아!
아! 이거 썼어야죠, 방어.
먹어라, 이씨.
흐아!
공격 성공.
공격 성공했다. 슉 됐네. 여기 제가 꿀팁을 알죠, 제가 여기서. 네, 제가 1탄에 살짝 못했었는데, 제가 제 얼음땡 온라인 누나한테 배우고 왔습니다. <laughs> 그걸 또,
얘 저한테 다 받았어요.
오, 지금 상대편이 한 명 나갔어요, 벌써.
순서 안 남기면 나쁜 사람.
네? What?
What?
여기서 뛰는 게 없네요.
아이씨. 빡친다.
네? What? 여러분의 안심을 지켜주는 윤우 TV.
그거 다 주작입니다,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What?
What? 신나는 얼굴로.
넌 나를 못 따라와.
맞아, 넌 날 못 따라와.
배워왔습니다, 제가. 넌, 아, 뭐야? 나 닿지도 않았는데. 뭔데? 나가버리고 이럴 땐 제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했는데 나는 누나 들어올 건데 안 들어와?
안 졌어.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이 치킨무가 치킨무
아, 졌어? 아. 이거 제가 이거 찍기 전에 누나랑 카트라이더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막 그거 치킨 파워 막 이러면서
태어나가지 못했다. 네.
그러더라고.
우리 윤우TV 채널은 ASMR 영상입니다, 여러분.
뭔 소리입니까?
속지 마세요.
뭔 소리입니까? ASMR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니, 도두입니다. 아, 여기 제가 했던 곳이죠, 뭐. 쉽죠, 여기. 일단은 여기로 가야겠다. 극한 점프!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 떨어졌다. What? 여기는 나는 감옥이 어디 있는지 봐야 되는데. 감옥이 어딨죠? 아, 경치 좋다. 하, 저쪽, 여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발차기 하는 쪽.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여기 큰 건물 앞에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수 처리. 으아! 아, 잘못 눌렀다. 망했다. 아, 이거, 아, 그게 있는데. 감옥 또 열렸대요. 감옥은 어디 있는데 계속 열리는 거지? 또? 아, 저쪽에 있네요!
졌어 또. 짜증나. 아니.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제 유튜브 찍는데.
아니, 그걸 못하네요, 여러분들. 복도다.
그건 그냥 빨리 같이 이거.
욕한다, 이 사람. 욕했다. 아, 같이 욕할게. 아, 마지막, 아유, 이거 못하면 진짜 떨어지는데.
일단 저랑 같이 이거 합시다, 그러면.
안 됩니다. 티어를
너를 못 따라. <laughs> 누구? 누구야? 누구야? 누구랑? 응? 누구랑 하는 거야, 지금? 뭐야, 누구랑 하는 거야?
나의 든든한 지원자.
있어? 다른 친구들?
아니요. 모르는 사람인데.
아, 그래? 그럼 뭐예요?
여기서 버티고 있냐? 얘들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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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와! 아!
패배.
저도 졌네요.
안녕하세요. 이번 포트리스 배틀로얄 공모전에 가이드 영상을 맡게 된 비주얼 아티스트 셔더입니다.
뭐야? 누구지? 포트리스 배틀로얄 안 합니다. 나 아까 땡모 이기기 기원합니다. 오, 이기기 기원합니다.
이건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도 아니고 무슨 이기길 기원합니다.
왜요?
저희 윤혜는 아주 귀여워요.
<laughs> 왜요?
망했어. 왜 망했어요? 저희 팀 갑자기 막 4, 5등 막.
난리 났어요?
네. 윤우 때문에.
아, 왜요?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윤우가 갑자기 응원해가지고 부담돼가지고 그렇잖아요. 저희 팀이. 마이크 켜놨는데.
아, 진짜?
네.
거짓말 치지 마요.
윤우 때문에 부담돼서 그래요, 지금 저희 팀. 윤우가 저렇게 멋진 사람이 응원해주면 누가 부담 안 되겠어. 그치?
아니,
그치?
저는 그냥 응원합니다 이렇게 한 건데, 한 것 뿐인데.
이렇게 멋진 사람이 막 해주면 얼마나
왜 묻어놓으니까 좀.
현우 생각하니 화이팅! 아, 좋겠다. 아, 망했어, 진짜. 개망. 짜증나.
아.
아, 짜증나. 와. 짜증나. 떨어졌어, 또.
진짜?
응. 망했어, 지금. 성 실패야. 이렇게 떨어졌어.
저도 그냥 같이 이거
안 해. 나 8일 동안 한다.
안 할 거야? 저는 하겠습니다. 하던 거.
대박이다, 빨리. 다 나왔네?
이름이
3편 들어있다고?
나갔어, 근데? 응. 여기다. 이렇게 있을게요. <coughs> 공격? 마을. 네.
여기? 너 잘하잖아, 여기.
심하게 잘해야지 더 잘하는데.
그구나. 우리 팀 왜 이렇게 찾아줘? 이게 저 누나가 꿀팁 알려줬는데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 오씨, 나 진짜 들어갔는데? 아, 저쪽이다. 여기다. 여기였던 것 같은데. 어디였지? 여기 또 저만 남았네? 놀때가 아니구나.
이거 천사. 이렇게?
헉, 봤다. 나 뛰는 거 없는데? 어차. 어차. 찢다. 아, 잘못 눌렀다. 아.
슈팅의 전설 포트리스
지금 운영자님이랑 같이 하고 있어.
배틀로얄로 돌아왔다.
뭐지? 신기하네.
게임 운영자랑 같이 하고 있어, 지금. 진짜 운영자니까 진짜 잘하긴 잘하네.
무슨 소리야?
운영자. 1등이야, 지금. 엄청 많이 봤어. 역시 운영자라 그런지 잘하긴 잘하시네. 엄청. 1, 2단계 뺏기면 바로 써주면 돼.
술래입니다. 뺑뺑. 갑니다. 한 명 나갔네요. 저쪽에 많습니다, 사람. 봤어?
어. 남반수 하지만 민바. 몸신디 몸신디.
여기 사람 많다.
이겼다. 좀 잘하시는데.
아, 뻥치네. 끄다! 아, 이 사람 못하네. 살짝. 초보. 해야!
우리 팀 왜 이렇게 못. 아.
야, 님들아 공격 안 해. 아무도 안 해?
오케이, nice. Nice.
방어도 안 하고 공격도 안 해.
MVP.
혼자 있으면 뭐야, 그냥 4비네.
또 줄래요?
가라.
어우야.
님들아 가. 오케이.
아유, 안 움직이고 싶네요. 갑시다. 누나 거 보고 있으느라고.
안 느려.
나이스. 한 명 킬. 나이스. 올라갑시다. 어딨죠? 올라가야지. 움직입니다. 갑니다. 그냥 여기 있다. 어디 갔지? 누나 이겼어요?
응. 또 해야 돼. 막 엄청 많이 또 들었어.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아니, 그냥 팀이구나, 내 팀.
어딨죠? 없는 거 같아. 구석에 숨어있나? 그럼 나 그냥 여기 쳐볼까요? 좀 이따 위치 보일 텐데. 20초인가? 그때? 어딨지? 나온다 이제. 저쪽에 있구나. 응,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데 없어! 잠깐만, 꿀템. 아, 졌습니다. 막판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포트리스 배틀로얄 공모전에 가이드 영상을 맡게 된 비주얼 아티스트.
왜 이렇게 광고가 걸려?
모르겠어. 갑니다, 막판.
다 먹네. 이거 내 광고 먹으니까 계속 내가 할 게 없어지잖아. 맞아, 맞아. 내가 좀 파인사이트.
갑니다, 갑니다. 도망자? 아. 누나가 꿀템 알려줬다는 데구나. 저기다. 온다. 도망가.
이 새끼는 뭔데?
벌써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흐아! 뛰어도. 오나? 응. 아, 맞다. 저쪽에 또 있어.
또 졌어. 짜증나. 좀 이따 빡빡이다 이제.
네. 막판, 진짜 막판 갑니다. 왜? 뭐야. 나도 이거 들어와. 같이 한다, 누나랑 같이 한다고 했는데 안 하잖아. 시청자분들 얼마나 실망하실까? 응?
완전 내 기분을 아니? 계속 떨어지는데 난 얼마나 실망했어.
알겠어.
오랜만에 뭐 옛날에 하나.
야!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응?
죽었습니다. 그건 핵입니다. 핵.
우리도 이대로 있을 수 없다.
아니, 그런 거.
핵해커.
아, 평화방패가 해제된다. 안돼 안돼. No no no.
그럼
신고.
다음 시간에 보자. 어? 안녕.